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작은 시골 마을에 땅 수백 평을 사서 십여 년 전에 귀촌한 육십사 세 여성의 사연입니다. 중간에 남편이 갑자기 돌아가시는 바람에 사별을 하고 홀로 남게 되니까 마을 주민들로부터 온갖 지금 텃세를 당하고 있는 그런 여성인데요. 여자 혼자 있다라는 이유만으로 마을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고 땅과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이 길을 막기도 하고 아무 이유도 없이 욕설을 퍼붓거나 잘못된 정보로 이 여성을 아주 곤란에 빠뜨리거나 지난 사 년 동안 황무지나 다름없던 척박한 땅을 꽃이 만발하는 아주 비옥한 땅으로 만드는 동안 이루 말할 수 없는 소름돋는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혼자 눈물로 지샌 밤이 많았고 불면증까지 왔다고 합니다. 이 여성분은 이런 모든 부당한 대우 텃세는 남편과 사별한 후에 여자 혼자 있음으로써 마을 사람들이 깔보고 일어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여성분은 처음에 마을에 이런 텃세 문제를 저한테 도움을 받기 위해서 상담 전화를 주셨던 분입니다. 내막을 알고 보니까 정말 심각한 텃세를 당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고, 지난 시간 동안 여자 혼자서 감당키 어려운 시간을 보냈을 거라는 생각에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 여성분은 현재 든든한 새로운 인연을 한번 만나서 함께 텃세를 극복하며 마을에 정착하거나 아니면은 현재 살고 있는 터전을 모두 정리를 하고 새로운 배우자가 원하는 곳으로 가는, 예, 이런 두 가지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여성 홀로 얼마나 가시밭길을 걸어왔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꼭 새로운 인연이 한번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 살고 계세요?
충남이에요.
예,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육십사 세요.
사별하셨어요? 이혼을 하셨어요?
사별이요.
아, 언제 사별하셨어요?
어, 코로나 되기 전에요.
그러면은 뭐 한 오 년?
네네.
한 오 년 전쯤 될 것 같는데요.
네네.
자녀는 몇 명 있어요?
아들 하나요.
아, 지금 선생님 하는 일은 어떤 일을 하세요?
네, 시골에서 내려와 가지고 귀농하고 있어요.
예. 예. 아, 지금 그럼 시골에서 살고 계세요?
네네.
전에는 어디 사셨어요?
아, 서울에서요.
아, 그, 그러면은 저기 시골에 내려온 지 얼마나 됐어요?
여기 내려온 지는 한 십 년 됐는데요.
십 년.
네.
그럼 남편하고 같이 내려오셨네요.
아니요. 남편은 거쪽 서울에서 있고 제가 네네.
아 혼자 내려와셨다가 그 코로나 때 남편분이 인제 돌아가신 거네요. 뭐 그러면 지금 뭐 농사를 짓는 것은 아니죠?
네네. 네.
그냥 텃밭 정도 하고 뭐 꽃 같은 거 가꾸고 그런 거 하는 거예요?
네. 네네.
꽃도 가꾸고 뭐 텃밭도 일구고 이렇게 그냥 소일거리하면서 전원생활 하시는 거예요?
네. 네네.
아 아드님은 출가를 했어요?
네.
아 그러면은 혼자 지금 사시겠네.
네. 혼자 있어요.
그 혼자 살면은 시골 생활 좀 어때요?
어 좋긴 좋은데 좀 지역이 쪼끔 그런 게 있어요. 텃세가 쪼끔 견디기가 쪼금 힘들어요.
아. 뭐 여자 혼자라는 것 때문에 시골 생활하기가 쪼끔 힘든가 봐요.
음. 네네. 네. 힘들어요 쪼끔.
아 뭐 텃세 같은 것도 좀 있어요?
네. 그러- 많이 많이 심해요.
아 어떨 때 뭐 그
예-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밭에 작물을 심는다든가 하면 어 제대로 이렇게 저기 해 주셔야 돼 가르쳐 주셔야 되는데 더 안 가르쳐 주는 그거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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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잘못 가르쳐 주는 거 있잖아요.
아 뭐 고의적으로 뭐 잘못된 정보를 주고 막 이렇게 한다 이거예요?
네.
아 그게 그러면 선생님은 여자 혼자 살기 때문에 그런 저기 부당한 이 대우를 받는다고 그렇게 느끼시는 거예요?
네네네. 네. 우습게 생각하고.
아 우습게 생각하고. 아 틀림없이 그런 저기 저 그런 부당한 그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네. 그 네. 확실해요. 밭에 있을
아 그게 언제부터 그런 걸 느끼셨어요?
아니 이제 제가 인제 텃밭을 혼자서 이렇게 가꾸다 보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 매일 제가 이제 혼자서 있으니까 그렇게 지나가는 사람들이 함부로 올라와 가지고 막 함부로 하는 그게 보여요 느낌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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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예예.
말도 함부로 하고. 또 저기 제가 경험한 거는 이 시골 마을 같은 데 살면은 뭐 소문 같은 것도 좀 안 좋게 나는 경우도 많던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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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입을 한 아 딱 함몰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냥 인사 정도만 해야지 말을 네네.
아 저 예. 함부로 아 인사 정도만 하고.
네. 뭐 이상
말도 하고 싶은 얘기도 못하고 사시겠네.
예예.
아 그렇군요.
그랬다간 잘못 저기 해요. 왜냐하면 제가 인제 함께 있으면 이렇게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는데 이게 혼자 있다 보니깐 또 이렇게 지나가 운동하시다가 지나가는 어르신들이나 이렇게 올라오셔서 얘기를 하시면 또 뭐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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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렇게 하더라고요.
텃세 하면은 여성분들은 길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제일 텃세를 많이 느낀다고 하던데 그런 예.
엄청 심하고 어 옆에 있는 사람한테 엄청 막 욕설까지 듣고
예. 아 욕설을 들었다고요? 뭐 길을 왜 길을 뭐 저기 사용을 못 하게 하는 거예요?
네.
자기 땅이라고?
네네.
아 자기 땅이라고?
네네네네. 네.
선생님 그러면은 그 터로 들어가는 쪽에 뭐 다른 사람 땅이 좀 있는가 봐요.
약간이요.
약간.
네네.
아 그 길은 현안 길은 있죠?
네.
아.
예.
그 실제로 또 뭐 여자 혼자이기 때문에 뭐 그런 분위기도 있는 게 사실이잖아요.
그게 진짜 많이 비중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지금 선생님 그 남자분을 만나려고 하는 것도 그런 뭐 텃세 문제 이런 거하고 관련이 좀 있어요?
네네. 네. 네네.
예.
많이 예.
옆에 든든한 남자분이 있으면은 텃세 같은 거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신감이 생길 것 같아요?
훨씬 네. 훨씬 힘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선생님 이상형을 한번 얘기해 보세요.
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그분이 그냥 인성이고 푸근한 그런 면이만 있으면
예. 아 인성이 있고.
네.
그 푸근하고 근데 선생님 옆에 좀 이 저기 체격도 좋고 이 그 선생님을 보디가드 해줄 수 있는 아주 당당한 그런 분이 있어야 될 것 같는데.
푸근한 느낌? 네. 그럼 더더욱 좋는 좋은데 그래도 인성이 조금 좋으신 분이 더
예. 아. 아 인성이 우선이다. 뭐 돈은 없어도 돼요, 선생님?
네. 네네.
아 그래요.
함께 할 수 있는 분.
선생님 선생님 혹시 그 마을 사람들 중에 그 길을 막거나 이런 사람도 있었어요?
네. 네. 네.
길을 막은 적도 있었어요?
네네.
아 다니지 못하라고.
네.
아 그 참 진짜 여자 혼자서 감당하기 쉽지 않은데 어떻게 오 년 동안 버티고 사셨어요, 거기에?
어 정말 진짜 많이 울고 다녔어요.
예. 진짜 악몽 같은 시간이었을 것 같는데.
예. 스트레스 받아 가지고 잠도 안 오고 막 그랬었어요.
아 잠도 못 자고.
네네.
어.
그래서 지- 밭에 가기가 두려웠어요, 두려웠어요.
예.
아, 밭에 가기가 두려웠다. 지금 집은 그러면 선생님 그 임대를 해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그 집은 따로 있네, 그죠?
네네.
지금 이제 말씀하시는 거는 밭에 가는 길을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네네.
이 여성 혼자 저기 귀농하신 분들 저도 인제 상담도 많이 해 보고 또 주위에 있는 분들 이 이 저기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또 직접 이렇게 보기도 하고 했는데요. 또 제가 또 텃세 피해자의 당사자이기도 하거든요.
아 네.
예. 선생님 마음을 너무 제가 잘 이해를 할 것 같아요.
아 그 그래도 어 선생님은 남자분이시니깐 그래도 좀 나으실 텐데.
예. 예. 물론, 물론 그렇죠. 예. 저는 인제 남자고 또 이겨낼 수 있는 뭐 그런 또 힘이 있어서 잘 인제 이겨- 이겨내긴 이겨냈는데 그게 남자라고 해서 어려움이 없는 건 또 아니거든요.
네. 네네. 네. 네. 아 그래요?
예.
<laughs> 네.
아이고 참. 선생님 지금도 많이 어려우시죠?
네. 네.
근데 선생님 거기 지금 그 시- 시골에 들어가셔 가지고 밭을 어떻게 가꿨어요?
네.
뭐 텃밭으로 가꿨어요? 아니면은 꽃밭으로 가꿨어요?
그 어 쪼끔 지대가 약간 높아요.
예.
그래서 거기를 축대를 돌로 다 쌌어요.
예.
거기서 아름답게 굉장히 예쁘게 그 꽃 아이 저 그 연산홍 그런 잔디꽃을 예쁘게 심었어요.
예.
그렇게 하고 한쪽으로 그냥 텃밭 삼아서 길게 이렇게 그 작물을 쪼끔 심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 가지고 심어서 그냥 나눠주는 기쁨 그거 정도. 그리고 한쪽으로는 나무를 좀 쪼금 심고 그렇게 해 놨어요.
아 주로 인제 그 텃밭보다도 꽃 정원으로 이렇게 많이 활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 가지고 거기다가 전원주택을 쪼끔 짓고 그렇게 할 귀농해 가지고 그렇게 할 생각이었는데 저렇게 하니까 좀
음. 음. 예. 예. 아 텃세 때문에 지금 집을 못 짓고 있네요.
예. 무서워서. <laughs>
아. 그러면은 선생님 만약에 선생님이 생각하는 이상형을 한번 만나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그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아 이 이- 이거를 저는 이 텃밭에 있는 거를 함께 같이 예 할 수 있으면 더 좋고
예. 예. 그 하시면서 그 텃세를 그 거기서 이겨내고 싶어요?
이- 이겨낼 수 예 이겨내도 좋고 아니면 상대가 뭐 올 올 올 수 없는 상대면 제가 여기서 정리하고 갈 수도 있고.
예. 예. 아 두 가지 옵션이 있네요. 예.
네.
거기서 이 그 텃세를 이겨내면서 함께 할 수도 있고 또 상대 그 배우자가 올 수 없는 형편이면은 상대 배우자 쪽으로 갈 수도 있다 이 말씀이죠?
네. 네네. 네네.
아 그래요.
어차피 네.
선생님 오늘 선생님 마음이 무거울 것 같아서 "빨리 나타나세요.
아 예.
사랑합니다." 이런 거 안 시킬게요.
아 네. <laughs> 쑥스러워서 못합니다.
<laughs> <laughs> 그래요. 어쨌든 선생님 그 새로운 배우자가 나타날 동안에 그 어려움 잘 극복하시고 그 마음의 상처를 입지 않도록 마음을 잘 다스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네. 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그래요. 저도 한번 좋은 분 진짜 그 함께 텃세도 이겨내고 예 전원생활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그런 배우자를 어 한 사람 찾아보도록 할게요.
네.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래요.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